개가 주인공인 공포영화가 사람이 주인공인 공포영화보다 재밌을 수가 없다. 비명 지르는 연기조차도 안 되는 주인공으로 무슨 공포영화를 찍습니까? 개는 비명을 못 지르죠. 잘은 몰라도. 안녕하세요. 다양한 대중문화 콘텐츠를 리뷰하는 남자 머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작품은 2025년 10월 22일 개봉 미국 공포영화 굿보이입니다. 이 영화는 개가 주인공인 공포영화입니다. 개의 품종은 노바 스코셔 덕 톨링 리트리버, 뭔 생전 처음 들어보는 품종의 개네요. 그런데 영화에 나오는 모습을 보면 그냥 뭐 흔하게 생긴 전형적인 인간의 친구 느낌의 개였습니다. 영화 속에서 개의 이름은 인디고요. 토드라는 주인과 둘이 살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벤 레온버그라는 감독의 데뷔작인데요. 영화의 주인공 개가 감독의 반려견이라고 하더라고요. 영화 상영 시간이 80분도 안 되고 제한된 장소에서 제한된 출연진만 나오는 저예산 영화인데 영화 촬영 기간은 굉장히 길었다고 하더라고요. 1년 넘게 길게 촬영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개가 주인공이다 보니까 원하는 장면을 완성하기 위해서 여러 번 반복 촬영하고 많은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굉장히 안타깝게도 저는 이 영화는 공포 영화로서는 매우 실망스럽다고 평가해야 할 것 같습니다. 주인공 개가 감독의 반려견이다. 거기서 이미 글렀어요. 공포영화라기보다는 이 영화에서 느껴지는 건 개에 대한 감독의 애정, 개를 주인공으로서 영화에 담아낸 모습도 그렇고 결정적으로 내용, 바로 중요 스포일러를 하자면 개한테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아니 뭐 제가 가학적인 취향으로 개가 좀 험한 꼴 당하는 거 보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개가 너무 평온해요. 뭐 중간에 여우덫에 걸리거나 진흙투성이가 되거나 그런 장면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개한테 큰 탈이 없다. 이 개는 내내 그냥 걱정만 하고 있어요. 물론 여기저기 막 다니면서 자기 주인을 어떻게든 지키려고 애쓰는 모습이 계속 나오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귀신 들린 집에서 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 개는 공포영화의 주인공으로서 일반적인 서사를 풀어나가는 역할이 아닙니다. 뭔가를 해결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뭔가 끔찍한 일을 당하는 피해자가 되거나 그런 내용이 없는 거죠. 단지 주인을 향한 애정, 주인을 걱정하고 보호해야 한다는 마음만 계속 표현되는 거지 그 이상의 뭐가 없어요. 해외 사이트를 보면 평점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 높은 평점은 개빠들의 음모다 라는 건 농담이고 저는 이 영화가 너무 지루했어요. 하지만 평점이 왜 높은지는 이해가 갑니다. 특히 미국이라는 나라는 뭐 한국도 최근에 반려견 키우는 분들이 늘어나는 객관적인 통계 근거는 모르겠지만 체감도르, 저녁에 밖에 운동하러 나가보면 개랑 같이 나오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아무튼 그래도 미국은 한국보다 특히 개를 더 많이 사랑하는 나라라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특히 중형견 이상 대형견들도 많이 키우는 거 보면 사람과 대등하게 친구나 가족으로 여기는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미국 평론가나 네티즌들은 이 영화를 좋게 평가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한국도 뭐 개를 키우시거나 개를 좋아하는 분들은 좋게 볼 수 있을 거예요. 공포영화로서 아예 무섭지 않다라고 말하진 않겠지만 저는 사실 진짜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그런데 제가 공포영화를 리뷰하면서 안 무서웠다고 당당하게 말했는데 댓글에 안 무섭다면서요? 무섭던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셔서 안 무섭다 라는 말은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 영화는 분위기는 잘 잡고 있어요. 숲속에 있는 낡은 집, 집안도 어두컴컴하고 날씨도 안 좋아서 비가 계속 내리고, 그러니까 감독이 사랑하는 반려견이 험한 꼴 당하는 모습을 찍을 생각이 없으니까 철저하게 분위기로 승부하겠어, 그런 생각이었나 봐요. 영화를 정말 어둡고 음산하게 만들었고요. 음악과 사운드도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위기만으로 이 영화를 꽤 무섭게 느낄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다지 잘 통하는 느낌은 아니었고 오히려 졸리더라고요. 너무 어둡고 빗소리 계속 들리고 이러니까 영화가 진짜 수면제였어요. 너무 지루하고 졸렸습니다. 사실 개가 주인공인 haunted house 영화가 나온다고 소식을 들었을 때 와 정말 재밌겠다 라고 기대했던 내용이나 장면들이 있거든요. 사실 haunted house 장르에서 뭐 심령현상 이런 건 별로 안 무서워요. 사람이 빙의되어서 점점 달라져가는 그 모습이 제일 무섭거든요. 개가 주인공이면 사랑하는 주인이 있는데 주인이 점점 이상해져가고 점점 무서운 존재가 되어가는 거를 개의 관점에서 느끼게 되는 공포와 혼란으로 표현하는 게 이 아이디어를 살릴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고 정공법인 방향이잖아요. 그런데 이 영화는 그 방향으로 가지 않아요. 물론 개의 주인인 토드가 점점 이상해지긴 하지만 그냥 점점 쇠약해지고 죽어가는 모습으로만 표현될 뿐 자기 개를 위협하거나 공포스러운 존재가 되어가는 묘사가 없어요. 이것도 역시 감독이 개에 대한 애정이 너무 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개와 주인 사이의 애정이 깨지거나 더 나아가서는 주인이 개를 해치는 그런 장면을 도무지 놓고 싶지 않았나 봐요. 그런 이유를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아무리 연기를 잘해도 개는 개다. 이 영화는 시작부터 끝까지 개가 주인을 향한 애정과 충성심과 걱정하는 마음을 가진 걸 보여주고 있지만 결국 이 개는 그런 연기밖에 할 수 없는 게 아닌가. 주인을 향한 마음이 애정과 충성심에서 점점 경계하는 마음으로 바뀌어 결국 공포를 느끼게 되는 단계까지 그 정도의 섬세한 감정 변화 연기를 개한테 시키는 건 무리였을 것 같습니다. 애초에 개가 연기를 한다는 개념 자체가 성립이 되는지가 의문이고요. 개가 주인공인 공포영화라는 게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했거든요. 영화를 보면서 아, 이거 내가 뭔가 착각했구나. 개가 주인공인 장점도 있겠지만 단점이 더 크다. 개가 주인공인 공포영화가 사람이 주인공인 공포영화보다 재밌을 수가 없다. 비명 지르는 연기조차도 안 되는 주인공으로 무슨 공포영화를 찍습니까? 개는 비명을 못 지르죠. 잘은 몰라도. 적어도 이 영화에서 개는 비명은커녕 짖지도 않아요. 한두 번 있기는 한데 거의 안 짖습니다. 이렇게 개가 주인공인 장점보다는 단점만 부각되어 버린 게 이 영화의 가장 큰 문제이고, 그리고 스토리가 단순하지만 정말 불친절하거든요. 주인공 토드가 무슨 병에 걸려가지고 요양 목적인 건지 죽은 할아버지가 물려준 숲속 집에 개랑 같이 살러 온 거예요. 그런데 그 집은 귀신 들린 집이었고 아마 할아버지가 죽은 이유도 그 귀신 때문인 걸로 보여요. 이 집은 주인공 조상 대대로 6대째인가 그렇게 물려주면서 살아온 집인데 집 근처에 가문 묘지도 있고 그냥 이 집안에 내려온 저주인 건지 할아버지와 주인공처럼 계속 그렇게 병에 걸려 죽나 봐요.
아무튼 개는 집에서 계속 귀신도 보고 막 이상한 꿈도 꾸고 사람 귀신뿐 아니라 주인을 따르다가 함께 죽은 개의 귀신도 보거든요. 그리고 죽은 개의 뼈도 발견되고요. 그런데 주인은 계속 쇠약해져 가고, 보통 이런 내용에서는 이 집이 도대체 어떤 집인지 알 수 있는 단서 같은 것들, 문서나 사진 같은 것들이 나와서 어떤 구체적인 내용을 그려주잖아요. 그런데 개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이 전혀 안 나와요. 어차피 그런 것들이 있어 봐야 개는 이해를 못하니까 관객들도 개의 심정을 느껴보라는 그런 의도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즉 애초에 이 영화의 내용을 관객이 제대로 이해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결국 이 영화에서 개를 주인공으로 내세워 표현하려고 하는 거는 귀신의 집에서 무서운 상황들을 겪으며 개가 느끼는 감정인 건데, 주인을 향한 애정과 걱정, 그리고 벌어지는 모든 일들에 대한 이해할 수 없음의 감정이 이 영화의 핵심 요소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영화의 인간 캐릭터들의 얼굴이 제대로 안 나오거든요. 개가 주인공이니까 카메라가 계속 낮은 곳에 위치해 있고 집이 어두우니까 높은 곳에 위치한 사람 얼굴이 잘 안 보여요. 그런데 마지막에 주인의 얼굴이 제대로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은 반전이었죠. 주인은 이미 죽은 거였고 얼굴이 제대로 보이는 주인은 사실 이미 죽어서 유령이 된 모습이었습니다. 결말을 보면 할아버지가 키우던 개들은 결국 할아버지를 지키려다 실패하고 개들도 결국 죽었어요. 그런데 토드와 인디는 뭐 어떻게 된 건지 정확히 이해는 안 되지만 토드가 할아버지와 달리 자기 개 인디는 죽지 않게 어떻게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토드는 죽지만 인디는 살아남고 나중에 아마 토드의 누나인가 와서 인디를 데려가는 엔딩입니다. 결국 토드와 인디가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만이 부각되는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독이 정말 자기 반려견을 너무 사랑하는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는 영화였어요. 저는 앞에서 말했듯이 개가 점점 주인에게 공포를 느끼며 극한의 상황으로 몰리게 되는 그런 내용을 기대했는데 그냥 개와 주인이 끝까지 서로를 사랑하고 지켜주려 한 그런 따뜻한 영화였습니다. 평점이 왜 높은지는 알겠는데 공포영화로서는 정말 노잼이다. 귀신이나 심령 현상도 컨셉이나 디자인이 그다지 무서운 느낌이 아니었고요. 그런데 저는 안 무서웠지만 무섭게 볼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분위기와 사운드를 신경 쓴 영화이기 때문에 그게 꽤 잘 먹히는 관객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미국 평점은 높아도 한국 개봉 후 인터넷에 올라오는 후기들을 보면 한국은 대체로 저처럼 실망했다는 반응이 많은 것 같네요. 개를 아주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저는 이 영화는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공포영화 굿보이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